자, 반갑습니다. 신경진입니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 그죠? 12강에서 군집화와 분류를 이제 마치고, 이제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이제 13강, 이제 데이터 분석 사례를 이제 한번 같이 해보면서 여러분들과 그동안 했던 것들, 그동안 우리가 여러 가지를 했죠. 그죠? 여러 가지를 했는 거에 대해서 한번 전반적으로 이렇게 분석을 한다라는 걸 한번 보여드리면서 이제 진짜 이 R의 기본적인 기초와 그리고 중급까지가 되겠네요. 어느 정도의 중급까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뭐죠? 머신러닝이나 딥러닝. 그러니까 좀 더 고급 심화 과정을 가기 위한 기반, 즉 초석을 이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이 다졌으면 좋겠다라는 게 저의 제일 큰 목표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지금까지 우리가 했던 걸 쭉 한번 읊어보면요. 우리가 제일 처음에 이제 데이터 분석이 뭔지, 그리고 R이 뭔지를 알았고요. 그 다음에 변수와 벡터, 그리고 매트릭스와 데이터 프레임과 같은 자료 구조에 대해서 알았어요. 그죠? 데이터 저장 구조. 그죠? 그리고 우리가 조건문이나 반복문, 그리고 함수, 이런 것들을 개념을 알게 되었고, 사용할 줄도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우리가 이제 실질적으로 자료의 탐색을 들어가는데 단일 변수가 있었고 다중 변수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제가 초급의 마지막으로 데이터 전처리, 정제, 맞죠? 결측치, 이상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떻게 처리를 해준다 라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강의를 했습니다. 그 다음 중급이 시작이 됐는데요. 그 다음부터 이제 데이터 시각화, 맞죠? 우리가 데이터 시각화를 하는 방법과 개념을 알게 되었고, 그리고 우리가 <clears throat> 구글 맵을 이용을 해가지고, 그죠? 지도와 데이터에 대한 내용을 좀 살펴봤어요. 그죠? 그래서 맵을 이용을 해서 우리가 구글 맵을 이용을 해서 뭐 마커도 표시해보고, 그리고 여러 가지 문제도 한 가지 몇 개 실습과 문제를 좀 풀어봤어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봤던 게 텍스트 마이닝을 좀 봤고요. 그 다음에 회귀 분석. 그죠? 제가 회귀 분석 상당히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회귀 분석에 뭐 다중 변수, 단일 변수, 그리고 logistic 회귀 분석 등을 우리가 공부를 했습니다. 그죠? 그 다음에 지난 강에 우리가 군집화와 분류, 군집이라는 머신러닝의 기반이 되는 기초가 되는 군집과 그리고 분류라는 이제 거기에 대표적인 알고리즘 K 평균이라든지 K 최근접 이웃, 그리고 맞죠? 그리고 교차 검증 이런 것들에 대해서 지금까지 우리가 배워왔습니다. 물론 한 번에 모든 걸 다 이해할 수는 절대 없습니다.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한 번에 여러분들이 이걸 다 가져갈 수는 없어요. 그래서 제가 매번 강의를 마칠 때마다 잘 모르시겠으면 반복을 좀 하셔라. 그리고 좀 개념을 잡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매번 드리곤 하죠. 그죠? 그와 마찬가지로 모든 것은 한 번에 이루어지는 건 없어요. 절대. 한 번에 첫 술에 어떻게 배부르겠습니까? 맞죠? 물론 뭐 머리가 좋아서 아니면 정말 집중력이 좋아서 그런 부분을 제외하고는 일반 평범한 사람이라면, 저 같은 평범한 사람이라면 정말로 지속적인 반복과 지속적인 문제풀이와 지속적인 데이터 분석을 해봄으로써 자기 지식이 되는 거죠. 그것을 제가 늘 여러분들한테 강조를 드렸습니다. 맞죠? 아무튼 각설하고요. 요까지 하고요. 이제 13강에 들어갈 건데요. 13강에서는 일단은 이론적인 부분을 전부 다 먼저 읊어드리고 그 다음부터는 제가 실습 영상으로 다 찍을 겁니다. 그래야 여러분들이 어떻게 이제 볼 수가 있을 거니까요. 맞죠? 한번 보도록 하죠. 자, 아무튼 자, 마무리 유종의 미를 거둘 수 있도록 자, 여러분들 열심히 좀 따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우리가 데이터 분석 사례를 이제 한번 해볼 건데요. 자, 우리가 제일 먼저 중요한 거는 데이터 분석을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들도 이제는 머릿속에 박혔을 거예요. 그죠? 항상 기존에, 아니, 뭐, 애초에 우리가 데이터를 분석할 dataset이 있어야 우리는 그 분석 대상을 이제 만들 수가 있잖아요. 그죠? dataset이 있어야 우리가 분석을 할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데이터 준비를 어떻게 할 건데 이렇게 한번 설명을 드리죠. 자, 일단 저는 공공데이터 포털 사이트에 가서요, 상가 정보를 다운로드를 받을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실습 시간에 제가 다운로드 받는 방법을 이미 알고 계시잖아요. 그죠? 그래서 상가 정보를 다운로드를 받는데, 일단은 상가 정보를 다운을 받게 되면요, 제가 여기에 보시다시피 2015년 12월, 뭐 2016년 6월 한 5개 정도의 엑셀 파일을 다운을 받을 겁니다. 그런데 이 자료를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 제가 나중에 보여드리겠지만은, 보면 이게 시도별로 상가 정보기 때문에 그 데이터 수가 무려 한 서울시, 서울특별시하고 부산광역시만 요 두 개만 해도요, 데이터가 거의 한 30만 건에 육박을 하거든요. 30만 건에 육박을 하다 보니까 여러 개의 이제 다른 뭐 경상북도, 대구광역시 뭐 이런 것들을 다 다룰 수가 없어요. 시간도 너무 오래 걸리고요. 그래서 서울시 자료만 따로 추출을 할 겁니다. 따로 추출을 해서 이 5개를 갖다 붙일 거예요. 다 갖다 붙여 가지고 그래도 이렇게 되면 최소한 제가 보니까 한 3, 40만 건 이상 넘어가요. 상당히 큰 용량의 데이터가 되겠죠. 그래서 그것을 읽어와서 이제 그걸 가지고 우리가 이제 분석에 들어갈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자, 파일 목록은 서울 뭐 2015, 12. 자, 2015는 연도고요. 12는 월이겠죠. 그죠? 자, 요렇게 다섯 개를 이제 준비를 할 겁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제 이 다섯 개의 파일을 하나로 합칠 겁니다. 그럼 하나의 원 파일이 나올 거죠. 원 파일이 나오면 그걸 가지고 읽어 들여서 우리가 read xls로 read excel이라는 함수를 통해서 읽어 들여서 이제 그걸 가지고 우리가 데이터 프레임으로 만들어서 이제 분석에 들어갈 겁니다. 됐죠? 자, 그렇게 이해를 하고 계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보시면 이와 같이 데이터를 준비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 우리가 물론 계속 이거는 실습에서 이어나갈 겁니다. 그 다음에 데이터 준비가 되었다면 이제 데이터 탐색, 즉 분석에 들어가야겠죠. 탐색의 방법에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죠. 그죠? 그래서 첫 번째로는 우리가 그냥 코드가 상당히 길죠, 이제. 그죠? 자, 길단 말이죠. 근데 여러분들이 다 공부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어렵지 않으니까 걱정하지 마시고요.
자, 그래서 먼저 데이터의 기본 정보 및 확인 분석 대상 데이터를 한번 추출해 볼 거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업종별 점포수 그래프를 작성을 한번 이와 같이 한번 해볼 거고요. 그 다음에 구별, 서울에는 구가 있잖아요. 강남구, 성동구 뭐 이런 것처럼, 그죠? 구별 점포수 그래프도 이렇게 한번 작성을 해볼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지도 위에 구별 점포수를 이렇게 표식을 한번 해볼 겁니다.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점포수가 많은 상위 10개 동을 한번 확인을 해볼 겁니다. 그러면 이렇게 되면 어느 정도 이제 분석을 조금은 분석이 어느 정도는 된 거잖아요. 그죠? 어느 정도 이제 구별로 점포수가 어떻게 많은지, 어디가 많은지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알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죠? 그렇게 한번 분석을 해볼 거고, 그 다음에 기간별로 우리가 분석을 할 건데, 이때 자, 첫 번째로 우리가 업종별 점포수가 어떻게 기간별로 어떻게 변해갔는지 그런 것들을 한번 살펴볼 거고요. 여기 보시면 이러한 것들을 보시면 어떤 게 줄었다 이런 것들을 알 수가 있겠죠. 그죠? 이런 것들과 그 다음에 점포수 변화가 가장 큰 10개의 상위 업종을 한번 열어볼 겁니다. 한번 구해 볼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확인해 보면 될 거고요. 그 다음에 구별의 점포수가 어떻게 변화가 됐는지도 한번 볼 거고요. 그 다음에 역시 점포수 변화가 큰 상위 10개 동을 확인을 해 볼 겁니다. 아시겠죠? 그 다음에 이제 대표적으로 역삼1동을 가지고 거기에 상권을 역삼일동이 지금 여기서 가장 압구정동인가요? 이거는? 역삼일동은요, 두 번째인가요? 그죠? 요거죠. 두 번째로 이게 변동이 이렇게 점포수 변화가 있으니까 이 역삼일동을 가지고 우리가 상권을 한번 분석을 한번 해볼 겁니다. 그래서 뭐 점포를 업종별로 구분하여 지도에 이와 같이 한번 표식을 한번 해볼 겁니다. 그러면 어디에 뭐가 있고 뭐 이런 것들을 우리가 알 수가 있겠죠. 맞습니까? 그렇게 알 수가 있게 되면 뭐 이거 이렇게 분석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점포를 낸다고 치면 이렇게 분석을 할 거예요. 이렇게 분석을 해서 들어가면 실패 확률을 많이 줄일 수가 있겠죠. 맞습니까? 이런 형태로 데이터를 분석해 나간다 라는 걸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아시겠죠? 그렇게 여러분들이 이해를 해 주시고 한번 저와 같이 이렇게 나올 수 있도록 우리가 여러 가지 차트를 만들어서 분석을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는 시간을 이제 다음 강의부터 해보도록 할게요. 알겠죠? 그래서 뭐 커피 점포만 이렇게 지도에 표식을 또 해볼 수도 있을 거고요. 맞죠? 이거는 원한다면 얼마든지 커피, 뭐 아니면 뭐 그냥 음식점, 뭐 이런 것들 얼마든지 우리가 subset을 통해서 얻어낼 수 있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우리가 충분히 가지고 와서 지도 데이터에 표식을 해보면 아, 어디에 이렇게 밀집이 돼 있고 뭐 어떻게 돼 있다 라는 걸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잖아요. 그리고 상권의 변화를 살펴보면, 기간별로 살펴보면 아, 어떠한 업종이 많이 추가가 됐고 어떠한 업종이 죽어가는지 그런 것들도 한눈에 파악을 할 수가 있겠죠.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이 어떠한 업종에 도전을 해야 되는지, 만약에 점포를 하게 된다면 말이죠. 이런 형태로 분석을 해 나가면 되겠죠. 맞습니까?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우리가 제가 실습을 진행을 해 나갈까 합니다. 알겠죠? 이제 이론적인 수업은요, 실질적으로 이걸로 마치도록 하고요. 아무튼 다음 강의부터는 실습을 통해 가지고 직접 분석을 하면서 저와 이제 같이 제가 설명을 드리면서 어떠어떠하다, 어떠어떠한 경향이 짙다, 뭐 이런 것들의 얘기를 하면서 여러분들과 같이 분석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아무튼 지금까지 요 내용의 전반적인 내용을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자, 다음 시간부터 실습 시간을 같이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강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지금까지 보신 영상으로 자신의 실력이 혹시 1이라도 올라갔다고 생각하시면 구독, 그리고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제가 컨텐츠 제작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